교회는 왜 가장 높은 곳에 십자가를 붙일까? 자, 여러분, 교회는 왜 십자가를 붙인다고 생각하십니까? 십자가가 우리 신앙의 핵심이니까. 사람들이 잘 쓰는 말 그대로 십자가 없는 신앙은 안고 빠진 찐빵입니다. 우리 신앙에 있어서 십자가는 어떤 요소냐? 십자가를 선포할 때, 예, 마귀가 떠나가고 죄를 이기고 상한 심령이 고침을 받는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를 그 신앙의 핵심으로 사용하는 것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에서 바울 사도가 고린도 교회 성도들에게 말한 그 십자가 이야기, 바로 그것입니다. 예, 바울 사도는 여기서 그냥 십자가 하지 않고 뭐라고 그랬어요? 십자가의 도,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이 도라는 것, 헬라어로 하면 로고스입니다. 로고스. 십자가의 도는 십자가의 말씀이에요. 즉 뭐예요? 십자가의 메시지라는 것이죠. 그 메시지를 우리 삶에 그대로 적용하고 그 메시지를 붙들고 살아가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의 핵심으로서 십자가를 실제적으로 영적으로 누리며 살아가는 또 하나의 너무 중요한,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영적인 능력을 직접적으로 체험하면서 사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기도해서 응답받고, 기도해서 병이 낫고, 기도해서 기적이 일어나고, 기도해서 영적인 혼돈이 다 깨끗해지고, 기도해서 갈등과 싸움이 멈춰지고, 예, 기도한 가운데 심지어 귀신이 떠나가는 그런 영적 역사가 일어나는 거 정말 중요하죠. 예, 그것만을 하는 것이 다 신앙생활 전체라고 한다면 신앙생활은 미신이 될 수밖에 없어요. 물론 이 과정도 전적으로 우리의 지각과 이성만으로 되는 건 아니죠. 그걸 뛰어넘는 성령의 어떤 역사가 있어요. 예, 깨닫게 하시고 감동하시고 역사하시고 맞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로마서에서 그러므로 형제들아, 내가 하나님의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산 제물로 드리라. 이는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영적 예배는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그런 삶을 사는 것, 이게 영적 예배라는 거예요. 예, 우리 삶이 변하기 위해서는요, 십자가의 도가 중요한 거예요. 우리의 공동체가 아름답기 위해서는요, 십자가의 도가 중요한 거예요. 예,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해서 자신의 생명을 기꺼이 대속물로 드리심으로 그 죄의 권세를 무너뜨리고 그 죄를 이기고 그 가운데 잡혀있는 그 우리를 구원하신 것. 십자가의 도는 바로 이게 십자가의 도입니다. 십자가의 도는 바로 이게 십자가의 도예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죄를 이기는 것.